아, 일단은 우리 도전하기 전에 맛있는 회부터 먹자. 아,
맞아. 회, 회, 맛있는 회부터 먹읍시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아, 회는 깻잎인데.
자,
아, 마늘에 쏭쏭 해가지고.
아 진짜? 회는 초장.
아, 쌈장.
초장.
자, 후회하기 전에 먹자, 회. 자, 자, 짠.
짠, 짠. 진짜 맛있어.
음, 맛있어.
아,
아니, 근데 초장은 너무 맛이 세.
응. 그래서 뭐 맛있잖아.
나는 쌈장에 먹어.
아, 아, 아.
화낸다. <laughs>
아, 회 너무 맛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입 하실래요?
이건 문어 아니야, 문어?
아, 낙지야.
아니, 낙지가 뭐가 이렇게 커? 이거 문어야, 이거. 어, 얼굴이 터졌어.
어?
어?
자, 여러분. 여러분도 한입 하실래요? 한입 하실래요?
이거 문어죠, 이거. 여러분, 이거 문어죠?
아.
이거 문어 아니에요? 뭐예요?
진짜 이거, 이거 먹을 수 있어?
자, 자, 아.
자, 아, 자.
아, 나 진짜 구역질 날 뻔했어. 어떡해?
나도 이거 어떻게 먹어? 먹어요. 어머, 어머! <laughs> 어, 얘 너무 무서워.
어? 아,
이거 어떻게 먹어요?
다리를.
응. 다리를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말아? 이렇게? 먹을게요. 아!
어, <laughs>
응?
아, 맛있어?
응.
왜 맛있어, 이게?
열심히 씹어야 된대. 응! 이게 죽은 것 같아. 내가 씹어가지고.
그럼 그렇게 씹는데 죽지, 당연히.
음.
아, 진짜 힘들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미안해. 이, 이 끈적끈적한 이 느낌이 입에서 이렇게 막 있는 게.
자, 아저씨가 잘못 잘라줬어요. 그래서 왕건이에요.
아,
자, 기름장에 이렇게. 어, 너무 많이 했네. 자, 여러분, 아, 아.
잘 먹는다.
어, 너무 맛있어.
좋아해? 산낙지?
나는 산낙지를 원래 좋아해.
그러니까 개불 살아있어. 어우, 아니,
살았어! 근데 이걸 산채 이렇게, 이거 그냥 먹어도 돼요? 어! 진짜 이상하게 생겼. 어! 너무 이상하게 생겼어.
아, 나는 정말 못 먹을 것 같아. 나는 정말 못 먹을 것 같아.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요?
나는 진짜 못 먹을 것 같아. 어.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걸? 이걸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아닌 것 같아, 조이야. 아니야.
그냥 이렇게 초장에 이렇게.
안 돼, 안 돼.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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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먹은 거 아니야.
왜? <laughs> 너무. 그러면 여러분 제가 개불 먹어볼게요.
어, 어,
이거 먹으면 되는 거죠, 이거?
어.
이거. 자, 초장에. 오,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오, 꼬들꼬들해. 이거, 이걸 왜 못 먹는다 했지, 내가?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음! 기름장이 더 맛있어요? 기름장이 더 맛있다, 오빠.
아, 잠깐. 어.
왜 아직도 안 먹고 있어?
아, 나는 이거 진짜 이,
어, 어, 또, 또 돌아버려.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저녁은 개불. 진짜 맛있어요. 와, 아니, 난 초장이 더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오빠. 개불. 진짜 맛있다. 여러분, 여러분도 개불 드시고 싶으시죠? 자, 아, 아. 음, 너무 맛있어.
다, 다 먹어. <laughs> 맛있.
개불 왜 이렇게 맛있냐? 너무 맛있는데?
네, 여러분. 얘네 화내고 있어요. <laughs> 이거 봐봐요.
<laughs>
화내고 있어요.
아니, 그만 괴롭혀, 그만 괴롭혀.
음. 맛있다. 아, 산낙지도 맛있는데. 산낙지도 맛있는데.
응.
음.
<clears throat> 어? 자, 물. 물 한 잔 들이키고.